네, K 한류를 보고 즐기고 체험한다. 한류에 빠지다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투와 함께하게 된 개그맨 정범균이고요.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에서 제렌입니다.
네, 제렌 반가워요.
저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께 한류를 알려드리는 우리 K남매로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진렌 맞아요. 최선을 다해야죠.
단계적 일상회복이라서 곳곳에서 축제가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해외에서도 외국 팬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
엄청 많이 오죠. 엄청.
그래서 K한류를 보고 듣고 체험하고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여러분, 우리 한류에 빠질 준비 되셨나요?
저는 됐어요.
그러면 준비됐어요?
네!
그럼 한류에 빠지러 저희와 함께 가시죠. 고고고! 가죠, 가죠, 가죠. 와, 여기가 치맥 현장입니다. 치맥 페스티벌 현장인데, 야, 어마어마하네. 우와, 이거 봐, 이거 진짜 사람 봐, 사람.
와.
우와.
되게 와.
와, 엄청 많아.
엄청 크다.
야, 치맥 페스티벌 살아있네.
어, 살아있네요. 아주.
살아있네.
살아있어.
신이 난다. 오자마자 신이 나, 아주.
Hi, I'm here at the Chicken and Beer Festival having a great time.
저, 저희가 사진 하나 찍자, 우리도. 어. 기다렸다가 찍어야 돼. 사람이 많아.
네, 줄 서야죠, 저희도.
어.
저희 찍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한번 갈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춤추시네. 오!
아! 정말 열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아니, 어떻습니까? 지금 치맥 페스티벌 분위기 어때요?
저희는 놀러 온 거 아니에요. 일하러 온 거 아니에요. 놀러 왔어요.
놀러 왔어요?
네.
많이들 오셨습니까?
많이들 오셨습니다. 저희 삼 일 내내 매진이었어요.
와! 오래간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 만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기분이 어때요?
어, 저희는 항상, 항상 우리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벅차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네. 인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갇혀있다가 갑자기 이제 세상 날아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어, 진짜 마당을 나온 암탉처럼 진짜 오늘 치맥 페스티벌을 즐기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조금 이따 또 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외국 분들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글로벌한 축제야.
아주 글로벌해요, 진짜로.
어. 여기도 외국분 있는데 잠깐 어 이야기를.
어, 여기, 여기 한번, 한번 여쭤볼까요? Hi!
Hi.
Hi! <laughs>
Hi. Nice to meet you. Yeah. Ah. Where are you from?
Las Vegas.
Vegas.
You're from
Yeah, casino.
Yeah,
Yeah, yeah, yeah, yeah. David. 어, 치맥 페스티벌 feeling. You.
I'm expecting to get really full and have a nice buzz and listen to music and dance around.
Excuse me. 어, 코리아. 한국 한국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뭐 있냐고 좀.
I like the beach and uh, the festivals and then downtown. Yeah, it's a lot of fun.
Chicken and Yeah, oh, chicken and beer.
And beer.
Yeah. Two, two, one, two, hot.
The chicken dance.
Okay.
Oh, the chicken dance? Oh, the
Yeah.
Chicken dance. <laughs>
Okay. Thank you.
Oh, okay.
Okay. Have a nice day. Yeah.
Meet you, David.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와, 사람 봐 진짜 많다. 와.
와, 꽉 찼어요. 꽉 찼어.
야, 꽉꽉 찼어. 와. 어이구, 어이구. 어, 우리도 치킨 먹고 싶다.
아, 빨리 진짜 먹고 싶어요. 너무, 너무.
아, 야.
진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또 온천일로 치맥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와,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도장기 있으시고. 오, 예.
아니, 근데 누구세요?
예. 아, 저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치맥 대 홍보위원으로 있는 이창규라고 합니다.
아, 여기 또 치맥 페스티벌이 지금 몇 년 만에 다시 열리는 거죠?
반갑습니다. 네.
아, 코로나 이후로 지금 삼 년 만에 개최를 시작을 했고요. 원래로 지금 십 주년을 맞이해서 또 대대적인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저 자리가 이제 사전에 예약존이에요.
아, 저기가.
스탠딩 바로 뒷좌석.
네.
저 자리가 저희가 이제 예매를 시작하고 한 지 한 십 분 만에 거의 완판이 된다고 보셨습니다.
네. 와.
되게 감회가 새롭겠어요.
예, 흐뭇하죠. 관계자로서 뭐 흐뭇하고 그리고 또 고생한 보람도 느끼고 힘든 시기에 또 이렇게 또 즐겁게 또 가족들과 나들이 나오신 모습 보면 뭐 저도 뿌듯합니다.
어. 음. 아니, 진짜 신나고 파이팅이 있어요. 축제가 왔는데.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예. 어. 아니, 이 대구가 왜 치킨의 성지예요?
네. 맞아요. 저 항상 궁금했어요.
아, 예. 대구가 지금 여러 가지 큰 브랜드들이 대구에서 또 뭐 실내로 뭐 교촌부터 시작을 해서 뭐 종국이 땅땅 이런 여러 가지
예. 그죠?
아,
메이저 브랜드들이 다 대구에서 탄생을 했고,
아, 진짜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관계자 회장님들께서 많은 협조를 해주시고 있는 상황.
와. 이제 앞으로 치맥 페스티벌이 좀 더 세계적인 페스티벌로 거듭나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네.
그래야죠.
한류의 의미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치맥 페스티벌을 통해서 외국인들이 많이 유치를 했으면 좋겠고, 대구 경제 발전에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또 해외에 진출을 하고 있고, 그래서 또 많이 또 찾아주시니 또 더욱 더 열심히 저희가 또 노력을 해서 한류에 치킨 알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글로벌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이 이 대구치맥페스티벌 정말 세계적인 페스티벌이 될 수 있도록 많이들 와주시고 그걸 좀 영어로 우리 제란이 좀 부탁해.
많이 와주세요. We have the 치맥. Come and see this here in Daegu.
오케이, in 대구, in 치맥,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네, 들어가시죠.
와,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네. 가세요. 우리도 가자.
와,
Hello.
와.
할 수가, 야, 우리도 치킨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배고파요. 우리도 치킨 먹어요.
여기 먹을까?
여기, 어, 근데 줄이, 와, 진짜 긴데요?
야, 줄이. 와, 너무 많. 야, 근데 어느 매장을 가도 지금 줄이 많아. 쓰자, 쓰자.
그냥, 그냥 서요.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
사랑은 너뿐이야. 쓰자, 쓰자.
잊어 부르지 마.
치맥 페스티벌 와보니 feeling.
Uh, it's awesome. It's very cool. Uh, it's our first time coming to the Chimaek Festival, but it's been a great experience so far. Yeah.
어, 오늘 저 누구랑 저 페스티벌 together.
I came with my wife. She went to go find some beer.
Your wife. Oh,
어, 와이프는 맥주를 찾으러 가고 치킨을 사러 오고.
Exactly.
looking for a beer.
어.
Exactly.
So what's the like the most beautiful, the most best thing in Korea for you?
The history, temples. 한국에 사랑합니다.
오, 한국을 사랑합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아, yeah, it was really nice to meet you.
Thank you. Ah, nice to meet you too.
Yeah.
I love you.
Ah, thank you.
Okay. Goodbye. Have a nice night.
Thank you.
Okay. 아, 네.
치킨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가서 먹지?
야, 여기 잘 있는데 여기 물어볼까?
어, 여기 여기 물어볼까요?
Hi.
아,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어,
Oh, really? Is it okay for you?
Together?
Together? Okay,
I going sit down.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You, you good guys. Yeah. Nice to meet you. Yeah. Ah, nice to meet you.
Hello guys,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Okay. Yeah. Oh, yeah. Okay. Woohoo.
I was getting hungry.
Okay. Okay.
Darling. So, are you guys living in Daegu?
야, 야, 야. 다 잘라요. 다 따르, 다 따르라요. 다 따르래. 오케이.
짠!
One, two, three, cheers! 치맥! Yeah! Let's go, 치맥! Oh, yeah! Oh, yeah! Where are you from?
So,
I'm from England.
England!
I'm from Ireland.
Ireland! Oh, yo!
Viking.
아, Viking!
Viking, Viking.
I'm English too.
아, England too!
Uh, I'm from Mexico.
멕시코! 멕시코! 라타, 라타, 라타! 어, 어쩐 일로 이렇게 코로, 이 축제에 함께하게 됐는지.
Chicken and beer.
Oh, <laughs> 치맥, 치맥, 치맥.
아, 치맥 때문에. 그러면 저 치킨 제대로 먹는 방법 아느냐고. 어.
So, do you, do you guys know how to eat the chicken properly?
This is 발고.
Cheating.
Look at me. Yeah? Yeah! 어, 도전, 도전. 요, 요. 오케이.
Go try it. Just one shot.
어, one shot. 치맥! 야, 치맥. 오케이. 야, 오케이, 대구, 대구.
Oh,
오, 오케이.
yeah.
치맥 페스티벌 함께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어떤 거냐고 좀 여쭤봐줘.
So, what in Chimaek Festival?
Uh, getting together with friends, having enjoying beer and chicken.
Getting together with friends, having enjoying the beer.
Having beer, friends, eating chicken, eating beer.
In Ireland, the chicken, fried chicken, not so good.
어.
That's so good. Korea is the best.
In Korea, yeah. Top, top.
어. I love you, I love you. 내가 너를 좋아한다. 오케이.
You love us, we're loving you.
그렇지, 그렇지. You, you love, I love you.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한류에 빠지다. 파이팅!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리라 했지만.
Oh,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 guys are the best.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아, nice, thank you. 네, 오늘은 K-food 그 중에서도 최고봉 우리 치맥 페스티벌과 함께 해봤는데 제로 오늘 어땠어요?
너무너무 좋았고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독일의 옥토버 페스티벌보다 여기 치맥 페스티벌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어, 지금 훨씬 신나. 어?
아니, 너무 신나. 어우, 진짜.
저희는 한류가 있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어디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한류 현장 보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K남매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희가 향한 곳은 미식의 도시 프랑스 파리입니다.
와, 프랑스예요? 오! 외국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프랑스 최고의 미식 축제에 우리 전통 사찰 음식이 소개됐는데요.
동서양의 이색적인 만남, 바로 여기서 만나보겠는데요. 참 의미가 깊네요.
콩국수.
콩국수!
네, 맞습니다. 우리 외국인들에게 콩국수를 시연해 주목을 받았는데요. 현지 반응 보세요. 아주 뜨겁습니다.
정말 뜨거운 것 같아요. 대박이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국위선양 아니겠습니까?
정말 한식의 세계화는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이번에 찾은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세계 삼 대 요리 학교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르코르동 블루 런던 캠퍼스에서 진행된 화상 수업인데요.
안녕하세요. 사찰 음식을 강의하는 법송입니다. Hi, good morning. <laughs> 자연과 친하고 또 인간과 친하고 또 문화와 친하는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사찰 음식의 정의를 아주 제대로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야, 저기 집중하시는 모습들 좀 보세요. 야, 요리에 대한 열정은 국경이 없는 것 같아요.
천일염이라고 해서 우리 바닷가에서
저렇게 손으로 막 하는 것도 한국에서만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바로 손맛, 손맛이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맞아. 가르치는 사람도 배우는 사람도 다 보람찬 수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인연이 있으면 어, 어, 꼭 다시 만날 거라고 그렇게 합니다.
르코르동 블루와 사찰 음식의 운명적인 인연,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길 바래요. 저는 케이팝이 얼마나 유명합니까?
엄청 유명하죠. 지금 난리 났죠.
근데 그 케이팝의 만들기까지 가수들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힘써주고 애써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죠. 많죠.
우리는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어, 누구, 누구 만나는 거예요?
바로 이분이요. 오빠 강남스타일.
싸이? 싸이 만나는 거예요?
아니죠. 이 강남스타일, 이 말춤을 만든 안무가님을 만나러 갈 겁니다.
어, 빨리 가요. 너무 궁금해요. 어떤 분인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늘은 케이팝.
네.
오늘 안무가님이 여기야, 여기.
안무가. 어, 여기에요?
어, 어, 가자, 가자.
오, 갑시다. 우와. 어? 어머, 어머, 어머. 손이 다르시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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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늘 K컬처 인사이드의 주인공 혹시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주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춤의 창시자입니다.
네네.
그 세계를 흔들린 그 말춤. 이거 맞죠?
말춤, 네, 말춤의 창시자예요.
이거 맞죠?
그럼 원작자의 말춤 한번 볼 수 있습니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야, 보여주십시오.
와, 영광이다, 영광이야.
와, 이거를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니.
그러니까.
우와.
와,
진짜 다르다.
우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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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오. 와, 역시, 역시 달라요.
달라, 달라. 와.
달라요.
전 세계를 뒤흔든 이 춤 아닙니까?
진짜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이 안무는 어떻게 짜신 거예요?
네. 아, 이게 이제 사실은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여요, 춤이.
그러니까요.
근데 막상 추면 이게 이제 여기 목이랑 뭐 이제 이런 데 삘이, 삘이 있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조금은 틀릴 거예요, 제가 추는 거랑은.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쳐볼까요? 예. 우리가 한번 한 명씩 쳐보자고.
네.
예.
그냥 이렇게 하면 하면 되는 거예요?
손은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네.
올리고 그냥 흔들려도 되고요.
다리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다리는 게 스텝이 있는데 그냥 일단은 한 번씩만 바꿔주면 돼요.
네.
아, 이렇게.
One step, one step, two, 번,
하나, 둘.
Two, one step, one step, two.
one step, one step, two, two. 예, 이렇게.
아, 하나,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예.
이거 맞아요?
오, 잘하신데? 예.
오!
잘하네.
예.
이거, 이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쟤는 느낌이 나쁘지 않은데?
아니, 일단, 일단 스텝이 맞았어요.
괜찮아요?
예,
네.
오!
스텝도 맞고,
오.
오, 기분 좋아.
예, 손은 이거는 이제 너무 쉬운 춤이다 보니까, 예, 손은 그냥 올리면 되고,
네.
그냥 올리면 돼요.
그 다음 이제 한 번 반복될 때 요거만 이제 흔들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네.
저 한번 갖고 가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나는 싸이다 생각하고.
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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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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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일단, 예, 이게 춤이 좀 바뀌었습니다. 땡겨버리네요, <laughs> 손을. 예, 예, 안 가네, 안 가서 땡겨버렸습니다.
말이, 말이 안 가가지고요. 침착하게 한번 좀 당겨봤습니다.
예.
네.
아, 잘 봤습니다. 네, 네.
아, 아니, 이 춤이 십 분 만에 만드셨다는 거 맞아요?
예, 사실은 십 분 정도보다 더 빨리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
예, 그냥 원체 딱 그냥 거울 보고 딱 한 번 연습했는데 그냥 딱 나오더라고요.
그냥 이, 이, 이 딱 이렇게 쫙 끝까지.
그래서 예, 아니 아니 이제 이 이제 후렴 부분.
아, 여기가.
예, 여기 여기 부분이 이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네.
와. 어떻게 나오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상상이 안 가는데 원래는 굉장히 힘들어요, 거기 만들려면.
네.
근데 신기하게도 요 강남 스타일이 제 뇌리에 꽂혔는지 이 포인트 여기 금방 나와버렸습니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안무가시잖아요. 막 엄청 강남스타일 같은 그런 안무도 해보셨고 그러면 이거 이거 많이 많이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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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요?
네, 궁금해요.
아, 이거요?
네, 궁금해요.
아, 뭐 제가 그래도 뭐 다른 안무가들보다는 예, 그래도 뭐 안무를 워낙 많이 짜갖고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그쵸.
그쪽으로는 좀 예, 그래도 예, 많이 받았습니다. 예.
와.
와.
어느 정도 우리가 대략 생각하면 되나요? 뭐.
아, 일단 뭐 그 강남 스타일로만 치면은 예, 그냥 뭐 저기 그냥 차 한 대 값 정도는 예, 이렇게.
네. 오.
외제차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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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국산, 국산차.
중형차?
예, 그 정도. 예,
중형차, 중형차.
중형차.
예, 예, 예.
저희가 알만한 선생님이 만드신 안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일단은 제가 안무짠 가수들이 따지고 뭐 엄청 많아요. 제가 한 삼백 곡 정도 예, 안무를
와.
삼백 곡이요?
했는데, 예.
그동안에 진짜 아까도 이야기하셨지만 수많은 가수들, 그 히트곡 메들리, 그 짤막짤막하게 좀 하이라이트들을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네.
보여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뭐.
바로가 떠나고
채워지지 않는 것.
아 One, two, three, go! 그렇지! 이거지! 이거야! 후!
와.
이거예요! 그렇지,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나의 중고등학교 때는 이거였어!
오.
와, 이거죠? 아, 이거죠? 아, 이거야! 이거야! 너 그댈 찾아 이거 그렇지! 난 아직까지 그대만을 원해.
와.
다른 사랑을 하지 못해. 가자! 밤새고 달려!
오! 잘한다! 오, 잘하는데! 오!
와! 와!
와, 진짜.
아!
와.
야, 진짜.
아니, 근데 와. 무대를 휩쓸었어.
야.
아예, 아예 그냥.
야, 진짜로 대한민국의 모든 가요를 휩쓸었다, 휩쓸었어.
그니까요. 와.
와, 진짜 선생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어우.
제작진이 정말 열심히 자료를 파다 보니까 앨범을 내셨어요.
네. 아, 네, 앨범을
근데 나는,
진짜요?
앨범 냈습니다.
나는 아무 꿈이 없고 그냥 이런
네. 네.
네, 안무가만.
겸손하게 했지만 나는 방송에 그런 생각이 전혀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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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없었지만 앨범을 냈어요.
뭐예요?
사실은요.
네.
중국에서 행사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요.
오.
제가 춤만 출 수 없어갖고 앨범을 한 장 내고 중국 활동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사드가, 사드가 터지면서 못 간 거예요.
네. 그때 사드가, 아.
예.
아이고. 저 사실 앨범도 있잖아요.
네.
앨범도 있잖아요.
아, 제, 제.
저 알거든요?
아, 앨범을 냈었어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저도 이제 앨범을 냈었는데 저도 이제 행사 때 그냥 사용하면 밋밋하잖아요.
네.
그래서 남의 노래 하기가 좀 그래서 예.
아, 저랑 비슷한 느낌이죠. 아, 한 곡요?
그래서 한 곡 냈어요. 저도 한 곡. 네.
네.
이게 또 때마침 그때 탁 내자마자 코로나가
네.
아유.
터졌어요.
아,
예. 아, 그래서 사실 안무도 좀 준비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좀 준비를 못하고
네. 아,
그럼 한번.
오늘 그럼 선생님께서 제 노래 좀 안무를 좀 제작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갑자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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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같이 한번 짜보시는 거 어때요?
저도 이제 조금씩 행사, 네, 어둠에 묻혔던 제 노래를 오래간만에 한번 꺼내겠습니다.
네.
아, 제 노래예요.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한 번만 더.
네.
네. 제 노래 나오는데 그냥 표정이 어두우세요.
아니, 저는 그냥 댄스곡인 줄 알았는데 트로트라서 저 지금 또 더 놀랐어요.
아니, 네.
<laughs> 네.
트로트는 묵히는 맛이에요.
한번, 예, 전주 한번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듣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우와.
오빠 같이 해야죠.
우와.
아, 이거 어렵네. <laughs>
어, 어렵다.
아, 트로트는 처음이네.
어렵다.
아니, 제가 웬만한 감이 오는데 이거 <laughs> 어렵네요. 감이 안 잡히네. 제가 이 노래는 좀 많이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백 번 이상, 아, 이백 번 이상 들으셔야지. 그쵸?
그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세계적인 안무가가 내 노래를 버렸어.
아니, 그냥 표정이 어두워, 어두우셨어, 엄청.
아, 아, 이거는 도저히 지금 즉흥적으로 나올 수가 없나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좀 많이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가 기한을 올해까지로 드리면 될까요?
예.
저도 이거 받아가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춤을 만드시고 춤을 추시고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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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어떤 안무가로 기억되고 싶으신지.
아, 저는 일단 이제 좋은 후배들을 이제 많이 육성을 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희 팀의 유스펙의 아카데미 이제 크루도 만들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크루들, 그 다음에 뭐 유명한 이제 안무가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아이돌 제작을 좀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예, 그쪽으로 이제 나중에는 이제 할 거고요.
아이돌.
꼭 그렇게 해서 어, 비티에스, 제이의 비티에스 같은 그룹을 한번 예, 나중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으시다.
네.
야. 네, 오늘은 진짜 K-팝에는 없어서는 안 될 우리 안무가 이주선 선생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그 노력하시는 꿈 다 이루시길 바라겠고 저희 한류에 빠지다가 꼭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컬처 인싸! 오빤 강남스타일!
오, 오, 오.